오빠가 동생을 건드리니까 자꾸 걔를 혼내다 매를 들거든요.
음,
그럼 제가 아들을 이렇게 때리면 저도 감정에 실려서 좀 많이 때리게 되면 얘가 맞다가 저를 때려요, 한 번씩.
네. 음, 음, 음. 어,
그러면 제가 남자애가 저를 때렸을 때 이게 나중에 커서 얘가 엄마를 공격하는 거 아니야? 그 순간이 들어서 이 순간 확 잡아야 되겠다, 잡아야 되나, 다독여야 되나 이런 게 되게 걱정이 되거든요.
자, 아들들이 있잖아요. 승부욕이 좀 강하죠. 그래서 종종 남자애들은 훈육을 승부로 받아들일 때가 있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. 아이가 어머님이 하는 이 훈육을 아이가 보기에 엄마가 나를 통제하는 것이냐 아니면 이게 원래 있는 원칙이냐에 따라 좀 다르거든요. 근데 엄마가 나를 통제하려고 느끼면은 이제 그때 그게 갑자기 승부로 갈 때가 있는 거예요. 아이들을 통제하려고 하면 할수록 통제가 안 돼요. 내가 인간 대 인간으로 통제하려고 하면 걔는 계속 힘겨루기가 들어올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어머니, 저는 아이를 통제할 때 되게 중요한 것은 엄마가 나를 통제한다고 느끼지 않고 이게 원칙이다라고 느껴야 돼요. 절대 안 되는 가치 하나만 잡고 다른 거 다 되는데 너 절대로 쥐어박는 건 안 돼. 우리 집에서 폭력은 없다라는 것을 만약에 얘기하실 거라면은 그거를 그때 당시에 얘기하면 안 돼요. 미리 오늘 가셔서 편안할 때, 자, 우리 가족이 이거는 엄마가 아닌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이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할 거야 하고서 계속 그 부분을 반복해서 얘기를 해주면, 그리고 나서 이게 얘기가 먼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이가 그 행동이 났을 때 다시 한번 얘기를 하죠. 그러면 아이가 엄마가 나를 통제하려고 느낀다가 아니라 이게 원칙이라고 조금씩 느끼게 돼요. 어떤 얘기 좀 이해가세요?